남편은 아침마다 등산 가고 스마트폰으로 손주들이랑 영상 통화도 잘해요. 근데 저는 몸도 마음도 다 다쳤어요.
혹시 이런 부부 주변에 계시지 않나요? 똑같이 60을 넘겼는데 노후의 모습은 왜 이렇게 다를까요? 오늘은 84세 강인자 할머니의 후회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60대에 저질렀던 5가지 실수가 그녀의 노후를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얼마 전 강 할머니를 뵈었을 때 그녀는 이렇게 말하더군요.
선생님, 정말 후회돼요. 그때 알았다면 지금 이런 모습으로 살고 있지 않았을 텐데요.
그 순간 제 마음이 아팠습니다. 30년 가까이 환자분들을 돌보면서 이런 후회를 토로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거든요. 똑같은 나이를 먹었는데도 어떤 분들은 여전히 활기차게 사시고 어떤 분들은 세상과 담을 쌓고 지내시는 걸 보면서 말입니다. 강 할머니 부부는 은퇴 직후만 해도 별다를 게 없었습니다. 둘 다 건강했고 자식들도 잘 자랐고 노후 자금도 어느 정도 마련해뒀죠. 그런데 20년이 지난 지금 남편은 여전히 친구들과 어울리며 활기차게 지내는 반면 강 할머니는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면서 TV 앞에 앉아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다.
남편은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등산하고 돌아와서는 스마트폰으로 손주들과 영상 통화도 하고 친구들과 약속도 잡고 그래요. 근데 저는 이제 나가기도 무섭고 새로운 것 배우기도 싫고 그냥 이렇게 살고 있어요.
같은 집에 살면서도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지내시는 걸 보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과연 그 차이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타고난 성격의 차이일까요? 아니면 건강 상태의 차이일까요? 하지만 여러분은 다릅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60대이든 50대이든 심지어 70대라도 말입니다. 지금 알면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강 할머니가 절대 하지 말았어야 했다고 후회하는 그 5가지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실수들이 어떻게 그녀의 80대를 이렇게 만들어 버렸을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후회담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현실적인 조언이죠. 특히 50대, 60대 분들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함께 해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70대, 80대를 지킬 인생 꿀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 할머니 부부는 20년 전 함께 은퇴를 맞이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편은 여전히 활기차고 강 할머니는 거의 외출도 하지 않습니다. 하루의 대부분을 혼자 침묵 속에서 TV 앞에 앉아 보내죠. 그 차이는 어디서 왔을까요? 놀랍게도 그 갈림길은 바로 60대에서 시작됐습니다. 아주 사소한 선택들이 80대의 삶을 극과 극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제가 살면서 지켜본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주변 분들, 동네 어르신들을 오랫동안 봐왔는데 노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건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60대에 어떤 선택을 했느냐였죠. 어떤 분들은 82 넘어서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친구들과 활발하게 어울리며 가족과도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고 계십니다. 반면 어떤 분들은 70대 초반부터 세상과 담을 쌓고 혼자만의 시간에 갇혀 지내시죠. 그 차이를 만든 건 무엇일까요? 건강? 돈? 가족관계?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마음가짐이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60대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았느냐가 이후 20년을 좌우했던 거죠. 실제로 제가 동네에서 만난 분들을 보면 나이는 똑같은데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떤 분은 80이 넘어서 컴퓨터를 배우러 복지관에 다니시고 어떤 분은 60대 후반부터 이제 뭘 해도 소용없다며 집에만 계시거든요. 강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준비하지 않은 노후가 이렇게 외롭고 고된 줄은. 남편과 같은 시기에 은퇴했지만 남편은 지금도 매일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옮기는 반면 강 할머니는 이제 늦었다는 생각에 갇혀 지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정말 늦은 걸까요? 제가 봐온 경험으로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어떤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미리 알아두어야 할 것들이 있을 뿐입니다. 특히 요즘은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은퇴 후에도 20에서 30년이라는 긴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인생의 만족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지금부터 강 할머니가 후회하는 5가지를 하나씩 짚어보면서 여러분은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미래를 바꾸는 소중한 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자식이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 아냐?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 혹시 몰라서 모아둔 거야. 나는 이미 늦었어. 강 할머니가 했던 이 말들, 사실 대부분의 60대가 한 번쯤은 해봤던 말이 아닐까요? 하지만 이 5가지 생각이 얼마나 위험했는지를 그녀는 82 넘은 지금에서야 뼈저리게 느끼고 계십니다. 당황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은 미리 알아두셔야 합니다.
이런 생각들이 어떻게 노후를 망가뜨리는지 말이죠. 첫 번째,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는 체념입니다. 강 할머니는 62세 때부터 속쓰림이 심해졌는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몇 년 후 건강검진을 받아보니 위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조기에 발견했다면 간단히 치료할 수 있었을 텐데 방치하는 바람에 큰 수술을 받아야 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자식이 도와주는 게 당연하다는 의존심입니다. 강 할머니는 자식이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하자 노후 자금 4천만 원을 모두 내주었다고 해요. 내 자식인데 도와줘야지 하는 마음이었는데 지금은 경제적으로도 관계적으로도 어려워졌다고 하더군요. 세 번째, 이 나이에 뭘 새로 배워라는 학습 거부입니다. 스마트폰이 나왔을 때 남편은 배우려고 했지만 강 할머니는 이 나이에 무슨 핸드폰이야 하면서 거부했다고 해요. 지금은 손주들과 영상통화도 못하고 간단한 검색도 못해서 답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 혹시 몰라서라는 정리 거부입니다. 집안이 물건으로 가득 차서 움직이기도 힘들 정도가 되었다고 해요. 혹시 쓸 일이 있을까봐 하면서 버리지 못했는데 결국 전문 업체를 불러 200만 원을 들여 정리해야 했답니다. 다섯 번째, 나는 이미 늦었어라는 포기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하지 않아서 하루하루가 똑같고 무료한 시간의 연속이 되어버렸죠. 이런 생각들이 어떻게 강 할머니의 80대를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떻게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요? 몰랐을 때의 실제 위험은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으로도 살 수 없고 관계를 잃으면 외로움 속에서 살아야 하며 배우지 않으면 세상과 단절되고 정리하지 않으면 숨막히는 공간에서 지내야 하고 포기하면 남은 인생이 무의미해지거든요. 제가 강 할머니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낀 건 이런 실수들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별한 사람만 하는 실수가 아니라 평범한 우리 모두가 저지를 수 있는 일들이죠. 그래서 더욱 무서운 거고요. 그렇다면 강 할머니처럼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계별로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건강검진을 절대 미루지 마세요. 강 할머니는 62세 속쓰림을 그냥 나이 탓이라고 무시했다가 나중에 큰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땐 그냥 약국에서 소화제만 사 먹었지 라고 후회하고 계세요. 지금 당장 올해 건강검진 일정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몸에 이상 신호가 있으면 바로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메모해 두세요. 건강검진 예약 전화하기, 가족력 정리해두기, 복용 중인 약 리스트 만들기. 두 번째, 자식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마세요. 강 할머니는 자식이 사업자금이 필요하다고 하자 노후자금 4천만 원을 모두 줬습니다. 도와달라기에 다 줬어요. 그런데 지금은 명절에도 안 와요. 자식을 돕는 것과 자신의 노후를 지키는 것, 이 둘 사이에 균형을 찾으셔야 합니다. 줄 수 있는 만큼만 주고 나머지는 반드시 본인이 지키세요. 5분 안에 할 수 있는 일 통장 잔고 확인하고 매월 최소 생활비 계산해 보기. 세 번째, 스마트폰 등 새로운 기술을 지금 배우세요. 강 할머니는 83세인 지금 영상통화 하나 못해 손주 얼굴도 못 봅니다. 배울걸? 지금은 손이 떨려서 너무 늦었어요. 복지관이나 도서관에서 스마트폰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신청해 보세요. 가까운 복지관 전화번호 찾아서 수업 일정 문의해 보세요. 네 번째, 불필요한 물건은 지금 정리하세요. 강 할머니는 집이 창고가 되어 움직이기도 힘들 정도였습니다. 혼자 정리 못해 업체 불렀는데 200만 원 넘게 나갔어요. 매일 한 가지씩만 정리해 보세요. 1년이면 365가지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서랍 하나, 옷장 한 칸부터요. 다섯 번째, 과거에만 머물지 마세요. 새로운 도전을 하세요. 강 할머니 옆집 친구분은 70세에 그림을 배워 80세에 전시회를 열었는데 강 할머니는 병원 외에는 새로운 곳을 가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동네 산책로 걷기, 복지관 프로그램 참여하기, 새로운 음식 만들어 보기 같은 것들 말입니다. 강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준비하지 않은 노후가 이렇게 외롭고 고된 줄. 그 말을 들으면서 제 마음이 먹먹해졌습니다. 같은 시기를 살아온 남편과 이렇게 다른 모습이 되어버린 걸 보면서 말이에요. 반면 같은 시기를 다른 선택으로 살아온 친구들은 어떨까요? 강 할머니와 같은 나이의 이웃 할머니는 손주와 매일 웃으며 영상통화하고 복지관에서 컴퓨터를 배우며 삶의 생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하게 유지하고 있고요. 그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존엄을 지키는 준비를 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건강을 지키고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깔끔한 환경을 만들고 도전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 이 모든 것이 노후의 존엄과 직결되어 있었던 거죠. 강 할머니는 지금도 이렇게 말합니다. 남편이 부러워요. 저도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하지만 정말 늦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시작하는 용기가 필요할 뿐이에요. 인생은 너무도 짧습니다. 남은 시간 후회 없이 보내려면 지금 이 순간 준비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서도 무엇보다 자신을 위해서도 말입니다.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결국 사랑을 준비하는 일이거든요. 나 자신에 대한 사랑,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남은 인생에 대한 사랑을 말입니다. 당신이 80대가 되었을 때 강 할머니처럼 후회하며 지내실 건가요? 아니면 남편처럼 활기차게 매일을 즐기며 지내실 건가요? 그 선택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죽음보다 두려운 건 후회뿐인 노후입니다. 건강, 돈, 관계, 삶의 활력 이 모든 것이 60대의 선택으로 갈립니다. 강 할머니가 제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젊은이 나처럼 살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준비하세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다짐했습니다. 저는 강 할머니처럼 후회하며 지내지 않겠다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강 할머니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장 마음 아팠던 건 그때 알았더라면이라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다를 수 있어요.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부터 시작해 보세요. 건강검진 예약부터 시작하세요. 병원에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그리고 집에 있는 물건을 한 가지 정리하고 손주나 자녀에게 안부 전화를 먼저 걸어보세요. 복지관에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알아보시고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강 할머니 남편처럼 활기찬 80대가 되려면 바로 지금부터 시작하셔야 해요. 인생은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보다 오늘이, 다음 달보다 이번 달이, 내년보다 올해가 더 좋은 때입니다. 이건 정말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여러분의 존엄한 노후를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과의 관계를 위해서, 무엇보다 후회 없는 인생을 위해서 지금 시작하세요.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보세요. 건강검진 일정 잡기, 가계부 정리하기, 스마트폰 배우기, 집 정리하기, 새로운 취미 찾기. 이 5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대화의 힘을 믿으세요. 가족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고 친구들과 서로의 근황을 공유하고 이웃과 안부를 물어보세요. 관계가 살아있을 때 노후도 살아있습니다.
혼자만 잘 사는 노후는 진짜 노후가 아니거든요. 당장 실천 가능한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가족과 함께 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서로에게 물어보세요. 우리가 80대가 되었을 때 어떻게 지내고 싶은지 말입니다. 그 대화가 여러분 가족의 미래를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준비된 노후와 준비되지 않은 노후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강 할머니와 그녀의 남편만 봐도 알 수 있죠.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어요? 오늘의 영상 요약하자면 한 문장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80대의 당신을 결정합니다. 강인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은 무엇일까요? 노후는 저절로 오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건강을 지키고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정리된 환경에서 지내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마음. 이 5가지가 존엄한 노후의 핵심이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강 할머니와 그녀의 남편은 똑같은 조건에서 시작했어요. 같은 나이, 같은 시기 은퇴, 같은 집에서 지내는데도 지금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살고 계시거든요. 그 차이를 만든 건 바로 60대의 작은 선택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강 할머니 남편처럼 80대에도 활기차게 지낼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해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을 보신 후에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정말 한 가지만요. 건강검진 예약하기, 집 안 물건 하나 정리하기, 가족에게 안부 전화하기, 복지관 프로그램 알아보기, 새로운 것 하나 시도해보기. 이 중에서 하나만 골라서 지금 당장 해보세요. 작은 실천이 쌓여서 큰 변화가 됩니다. 강 할머니가 그때 한 가지라도 실천했더라면이라고 후회하지 않으시려면 지금 시작하시면 돼요. 여러분의 내일을 위한 준비 지금 시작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어떤 것부터 시작하실 건지 알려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응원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영상을 혼자만 보지 마시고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혼자만 잘 사는 노후는 의미가 없으니까요. 강 할머니처럼 혼자 후회하며 지내지 마시고 함께 준비하고 함께 즐기는 노후를 만들어 가세요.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인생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지혜로운 인생, 후회 없는 노후를 위해서 오늘부터 함께 준비해 나가요. 감사합니다.